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저는 어, 이제 이십사 년 차 간호사이고 현재 모유수유와 관련된 강의를 진행하고 있는 고현주 강사이자 간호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보이시나요? 지금 박수 쳐주고 계신 거?
와, <laughs> 네.
아, 긴장이 좀 풀리시죠? 네. 아까 저희 방송하기 전에 긴장하신 얼굴로 이렇게 오셨는데 살짝 풀리신 것 같아요. 네. 기존에 저희가 강, 그 질문들을 많이 받았어요.
네.
받은 질문들에 대해서 제가 정말 생각보다 실시간으로, 네, 좀 즉흥적인 질문 위주로 제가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자, 이제 거의 강의 들어가 볼게요.
네,
자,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모유수유에 대해서 말씀해 주러 오셨잖아요. 자, 우리 아이가 태어나면 먹이는 게 두 개가 있어요.
네,
하나가 모유고 하나가 분유죠.
네, 네.
모유수유에 대해서 왜 좋은지 한마디 어필 한번 해주시면.
어, 일단은 모유와 관련해서는 가장 많은 오해가 왜 애가 좀 작게 크느냐 이런 오해를 많이 하세요. 그런데 문제는 모유의 주 성분이 지방이라는 걸 우리가 잘 모르세요.
음.
단백질을 주성분으로 하는 분유와 모유, 이 지방을 주성분으로 하는 모유의 차이는 이런 거예요. 사람의 아기는 뭐 일, 이 년 동안 크는 게 아니라 뭐 짧게는 십오 년에서 이십 년을 크거든요. 그래서 뼈와 살을 구성하는 단백질은 사실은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은데 정말 필요한 거는 뇌를 구성하는 성분은 어, 아주 많이 필요해요.
아,
그래서 지방은 인지질이라는 형태로 뇌를 구성하는 성분이기 때문에 인간의 이 모유에만 가장 많이 포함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뼈와 살을 구성하는 단백질은 상대적으로 좀 적은 편이에요. 그러니까 크기 면에서 보면은 당연히 분유가 더 잘 클 수밖에 없다는 게 예, 그게 이유이고요.
아,
하지만 인간의 아기는 뇌를 구성하는 성분인 지방이 훨씬 더 많이 필요하다는 거. 그리고 또 하나가 지방은 단위 칼로리가 높아요.
아.
단백질보다 두 배 정도. 그래서 양으로는 적게 먹지만 칼로리 면에서는 똑같다는 거를 우리 엄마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조금 늦게 크더라도 나중에 발육이 다르거나 이런 거는 전혀 아니신 거죠?
그런 건 전혀 차이가 없죠.
아.
예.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조금 작게 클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 더 필요한 거는 모유에 더 많다. 이렇게 제가 이해하면 될까요?
그렇죠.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모유가 좋은 건 알겠는데 실질적으로 엄마들이 너무 많은 고민을 하는 게 나는 모유가 너무 적어요 라는 고민을 많이 하세요.
네. 네, 네.
전량을 늘리기 위해서 네, 여러 가지 좀 주실 만한 팁들이 있으실까요?
네. 사실은 전량이 줄어든다고 느낄 때가 언제냐면은 아기가 많이 보챌 때예요. 그런데 이제 그 보챈다는 게 사실은 부족해서 보채는 게 아닌데 많은 오해가 있으세요.
음. 아,
왜냐면 이거를 우리가 전문 용어로 성장 폭발이라고 부르거든요. 아기들은 엄마의 모성 호르몬을 자극하기 위해서 대략 한 이, 삼 주 때, 그러니까 조리원 갔다 왔을 때죠. 그리고 한 육 주 정도, 한 달 반 됐을 때, 그리고 한 이, 삼 개월, 백 일 전후에요.
음.
그리고 한 육 개월 이유식 먹기 시작할 때 이렇게 한 네 번 정도를 많이 울어요. 근데 이게 우는 게 부족해서 우는 게 아니고 엄마의 모성 호르몬을 자극하기 위한, 자신의 성장 폭발을 대비하기 위한 하나의 준비 작업, 사전 작업이에요.
아,
그래서 엄마들이 그거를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음,
근데 그때 이제 아기가 자주 울다 보니까 자주 안아주시는데, 안아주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유방을 많이 자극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살짝, 예, 맛배기로 <laughs> 가르쳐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일단 손가락을 농구공 잡듯이 쫙 벌리시는 거예요. 이렇게 쫙 벌리신 다음에 손가락 끝만 살짝 오므려 보세요. 이렇게 살짝 오므리고, 자, 요대로 가슴 옆구리 쪽에 엄지손가락을 갖다 대시고 세 번, 네 번째 손가락, 다섯 번째 손가락 밑에 대시고 가슴을 충분히 구십 도로 이렇게 숙여주세요. 자, 그 다음에는 좌우로 가볍게 팔을 흔들어 주시면서 유방 자체에 어떤 자극점을 우리가 만져주시면, 그러면은 아기가 이렇게 보채는 것과 동시에 엄마가 유방의 전량을 늘려주시면 한 이, 삼 일 정도면은 그런 상황이 좀 이렇게 수그러들거든요.
음, 아,
그래서 그럴 때 엄마들이 전량이 부족하다 할 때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손가락을 옆구리 쪽에 가볍게 꽂아주시고 다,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 대시고 몸을 구십 도까지 숙이셔서 좌우로 충분히 흔들어 주시면서 유방의 자극점을 좀 자극해 주시면, 그러면 아기가 수유하기가 훨씬 더 편해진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어, 일단 전량을 많이 늘리기 위해서 또 여러 방- 분들이 하시는 게 전 처음 들어보는데 맘라떼 모아, 밀크업 여러 가지 또 보조식품들이 있나 봐요.
네.
이런 거 먹는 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음. 어, 일단은 먹는 것과 모유 분비량은 크게 상관은 없어요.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유방을 얼마나 비워주느냐거든요. 그래야 다시 모유 분비가 우리 유두에 있는 이 피부를 자극해줘야 뇌가 명령을 듣고 그걸로 이제 호르몬 분비가 되면서 유즙 분비가 되는 거기 때문에 엄마들이 뭘 먹는다고 해서 모유양이 늘거나 줄거나는 큰 상관은 없지만, 사실은 모유 수유에서 가장 큰 적은 스트레스예요.
음, 스트레스.
네. 제가 이런 스트레스와 관련해서 엄마들이 과연 그 영향을 많이 받을까 했었을 때 가장 이렇게 처음 알게 됐을 때 충격받은 게, 어, 저는 딸기 엄마예요.
아,
이러셔가지고 제가 딸기 엄마가 뭐예요? 그랬더니 하나는 딸이에요. 근데 하나는 예요. 그러셔서 제가 어머, 그걸 왜 엄마들이 그 신경을 쓰실까 했었지만 그 엄마에게 스트레스가 돼서 모유 분비가 잘 안 되는 걸 봤어요.
아,
그래서 대부분 뭐 음식과 관련해서 이런 어떤 스트레스를 받으신다면 차라리 모유 수유를 위해서는 그런 거를 생각 안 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고요.
음.
마음을 편하게 먹고 자신의 유방을 좀 믿어보시고 아기를 믿어보시면 훨씬 더 모유 분비의 그 어려움이 줄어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참고로 저도 딸딸 아빠입니다. 네, 저도 딸만 둘이라서 어, 저 너무 좋은데요.
아, 네. 부럽네요.
네. 자, 다른 질문 드려볼게요.
네.
어, 질문이 정말 많았어요. 이번에 남겨주신 질문이 많아서. 근데 아까 제가 이거 질문 하나 받아드리고 싶어요. 지금 아까 당뇨가 있으시다는 말을 하신 분이 계신데, 혹시 당뇨를 포함해서 내가 이런 기저질환이 있다면 모유수유를 안 해야 되는 이런 질병이 있나요, 혹시?
네. 오, 네. 네. 네네. 아, 근데 사실은 기저질환과 관련해서 전염성 질환만 아니면은 모유 수유하는 것에 큰 없어요.
음,
그리고 특히나 엄마가 기저질환이 있다면 아무래도 컨디션 난조나 좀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아기한테 짜증을 부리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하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기에 대한 어떤 좋은 사랑을 표현해 줄 수 있는 제일 좋은 방법이기도 해요.
음, 음,
그래서 물론 기저질환과 관련해서 의사 선생님과 상담을 하셔야겠지만 모유 수유를 금기로 하는 기저질환은 딱히 없다는 거, 그리고 오히려 더 아기에 대한 애착을 형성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아, 음.
그래서 어, 전염성 질환 몇몇 가지만 빼면은 모유 수유는 금기는 아닙니다. 네,
제가 예민한 질문일 수도 있지만 지금 뜬 거 여쭤볼게요.
네,
그냥 지금 갑상선암 수술하자는 분도 올려주셨고 비형 간염 보균자도 올려주셨어요.
네, 네. 네, 네.
상관없다는 말씀.
B형 간염도 요즘에 우리가 의사 선생님들께서 하시는 말씀이 이미 B형 간염에 대해서는 전염성이 있더라도 안전하다라고 의사 선생님들이 다 확인해 주셨어요.
음, 음,
그러니까 모유 수유를 안 하거나 피하실 이유는 전혀 없고요.
음,
갑상선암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피곤하실 거예요. 그리고 암 치료를 받다 보면 그런 뭐 치료와 관련된 거 이런 것들 때문에라도 모유를 기피해야 되지 않을까 하시는데, 물론 그것도 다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시면서 어, 수유의 가능성 여부를 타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음. 자, 수유텀 관련해서 한번 여쭤볼 거예요.
네. 사실은 수유 텀과 관련해서는 특히 신생아기 때나 초기 영아기 때는 수유 텀이 한쪽으로 몰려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게 이게 삼 개월을 지나면서 비교적 텀이 안정된다는 거를 느끼실 텐데, 그 전까지는 사실 제한 없이 주시는 게 맞고, 삼 개월이 지나서 어느 정도 모유 공급이 안정이 되면은 그때는 엄마가 좀 시간을 정해서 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음,
하지만 아기의 성향을 여기서 고려하셔야 됩니다.
음,
아기가 성향상 성격이 좀 급하거나 그럴 때는 수유텀을 맞춘다고 엄마가 그러다 보면은 아기가 오히려 아프거나 또는 그런 것 때문에 먹는 양이 줄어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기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적어도 신생아기나 영아기 초기에는 텀을 두지 않는 것이 엄마의 모유를 양을 공급하는 양을 좀 늘리는데도 꼭 필요하고요.
음, 음.
하지만 어, 어, 옛날 어른들이 얘기하시듯이 너무 자주 먹이면 버릇이 나빠진다.
맞아요, 맞아요.
그런 걱정은 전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아,
예, 왜냐하면 그렇게 버릇을 따지기에는 그거는 일 년 반 지나서 하는 얘기예요. 아기들이 크고 나서 그럴 때 하는 거고 지금은 끊임없이 아기의 욕구를 잘 채워주는 것이 더 중요한 시기라는 거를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간 수유는 엄마들한테 너무 힘든 일이에요.
음.
그래서 어, 저녁에 또는 자기 전에 수유를 조금 자주 하시고 그 다음에 자는 시간에서는 조금 텀을 두시는 것도 저는 권장해 드리는 편입니다.
수유 텀이 줄어드는 게 좋나요?
네.
길어지는 게 좋나요?
아, 그렇지 않고요. 수유 텀이라는 거는 사실은 아기가 양껏 배를 불려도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사이 이상은 벌어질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수유 텀과 관련해서 아무리 길게 잡아도 세 시간이니까 엄마들이 그것 때문에 사실 피로할 때가 언제냐면 한 구 개월쯤 됐을 때예요.
아, 음,
우리가 이 구 개월이 어떤 시간이냐면 아기가 자기 눈앞에 엄마가 사라졌다는 거를 깨닫는 시기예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좋아하는 물건을 이렇게 흔들고 있다가 딱 감춰도 어, 없어졌구나 이러는데 구 개월이 지나면 이렇게 흔들다가 없으면 어딨어?
아, 음,
이러고 찾는 시기가 바로 구 개월이에요.
아, 음,
그래서 이때부터 엄마들이 수유텀과 관련해서 너무 지치니까 그럴 때 힘들어해요.
그쵸, 힘들어요. 힘들어요.
어, 그래서 요럴 때 애착기라고 그러거든요.
음,
요 애착기에는 엄마의 유방의 애착을 많이 표현을 하니까 그래서 엄마들이 수유텀 얘기를 더 많이 하는 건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하고, 그래서 요때는 선생님들 이제 많은 선생님들이 그 아기 마사지를 추천하세요.
음,
특히나 이때 아기 등을 자주자주 쓸어주시면 수유하고 있을 때뿐만 아니라 수유 안 할 때도 등을 자주자주 쓸어주시면 아기가 좀 안정감을 느끼면서 엄마에 대한 그 애착기를 잘 보낼 수가 있답니다. 그래서 그것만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음.